Yeah, Flub. Skiba Tafu. Redop.
여기를 보세요.
Flindop Zamoy. Shimani. Sapinao. Lobinko.
여기를 보세요. 우리 몽상가. 아, 저쪽 봤어. 하필이면 아이고, 저 움직일 수 있는데? 삼각대에서. 아이고, 하필 일로 안 가네. 일로는 가는데 여기서 만날 수 있을까? 오! 잠깐만. 잘하면 오! 된다! 구도가 나왔어. 야, 얻어 걸렸다. <laughs> 강사님. 아니야, 이건 안 찍어. 그 다행이다. 하긴 했다.
Radisa Banana. Deroy. Nibnakuzi.
여기 앉아.
Zobe. Orphicane. Sekula Wanafesh. Dimple. Ah, Flindop Reku.
아, 운동 수업을 항상 먼저 하시는구나.
Oberoi Duwap. <laughs> Wanj. Vul Dawi. Depita Flindop Zamoy. Shimani.
Uh-huh.
Dolphus Ravuda. Meshka Banuzi Podak. Zobe Watuni. Gamisha Frobo. Hey Fim Bors.
Oh.
Tigawa Kaliba. Boshno. Shermao. Narfleef. Wis. Machina. Ibawa. Yeah, Flub. Boshno.
강사님 옷 뭐, 뭐 드릴까?
Shy. Tigawa Kaliba. Secular Wanafesh. Dimple. Dovi Bumi.
Hagabu. Ah. Funo suna.
Ah.
지금 우리 반찬 가게 할 때 그 초록색 유니폼이 에이, 수업이랑 좀 안 어울려.
Ibane.
이거 반찬 가게 할 때는 괜찮았는데 이거 말고 근데 이거 야, 옷 이거 실제로 팔더라. 이 옷을. 강사님은 이렇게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색깔 없는 거 뭐 이런 거? 흰색이라든지 흰색 괜찮겠다. 흰색하고 밑에는 그냥 괜찮으니까 골덴 좋으니까 운동화도 뭐 괜찮고 모자 이것만 벗으면 돼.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거기다가 아니야, 여기 이걸로 하자. 목티 하얀 거 그림 없는 거랑 드려야지.
Fusa.
아, 이거 아닌데? 지정. 여기다. 강사님 유니폼을 입어주십시오.
Storm of Flame. Fumo.
수업복입니다. 수업복.
Lova Camphor.
오,
Bing Copa. Boisa.
엄청 팔 두꺼우시다.
Flindop Raku Yiftame. Yao Mish Pepso.
되게 근육이 탄탄하신 것 같아.
Flindop Zamoy. Shimani. Bull Dawi. Defeat Sapana. Gribbit. Bing Kappa. Oberoi Duwa. Ah. Flindop Raku.
하얘가지고 실험맨 같은 느낌이 나긴 하는데 괜히 흰색으로 했나봐.
Yao Mish Pepso. Kafim Boris. Oberoi Duwa. Bing Kappa Volabas. Raku Yiftame. Flindop Zamoy. Flindop Zamoy. Shimani.
어, 이거 잠깐만!
Bull Dawi. Defeat Duwa.
이거 술이, 술이잖아!
Yao Mish Pepso. Bosh.
아, 빨리 들었어야 되는데.
Ina.
김혜인 너 일로 와. 빨리 자고 있지 말고.
Shermao Flindop. Duwayo. Buldawi. Defeat Narfleet. Wis.
아, 이거 들었어야 되는데.
Bashina. Riga. Boshno. Shy Bing Kopa. Borst Spine.
빨리 지금이라도 들어.
Flindop Zamoy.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Shimani. Zob. Duwayo. Kamisha Frobo. Kafim Boris. Sapanawa. Sapana. Boshno. Shy.
다음 수업 넘어가는 건가? 아, 원예로 넘어갔다.
Flindop.
그 잠깐 쉬고, 그럼 우리는 이제 실기로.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은희는 남들이 자신을 끊임없이 평가하고 있다는 기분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그녀의 머리 모양, 성격, 친구, 그게 무엇이든 간에 은희는 이것이 끝이 아닐 것 같아서 두렵습니다. 왜? 왜 두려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싫어? 두려움에 대한, 어? 자세히 알아보, 뭐야 이거? 뭐야? 두려움? 소망이 돌아온 것처럼 두려움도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대. 뭐 전작에 뭔가 있었던 그런 건가 봐. 전작 잘 모르니까 나는. 두려움은 심히 게임 플레이를 동안 얻게 되는 특성들입니다. 다음은 두려움을 가지는 상황의 예시입니다. 심이 불길에 휩싸였다가 살아남았다고 해봅시다. 이는 매우 끔찍한 경험이었고 심은 불을 무서워하게 될 개연성이 아주 높습니다. 아, 심이 두려움을 가지게 되는 많은 경로가 있으며 두려움마다 심의 행동 방식에 흥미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두려움은 한 번에 한 가지로 끝나지 않습니다.
두려움과 관련된 특성이 있다면 어떤 결과가 따라올까요? 두려움은 심히 그것을 극복할 준비가 될 때까지 영구적인 부정적 효과가 따릅니다. 이 효과에는 부정적인 무드렉과 실패할 가능성 상승, 특정 상황에서 심의 행동이 달라지는 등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두려움이란 극복하기 위해 존재하니까요. 시간과 노력이 좀 필요하겠지만 적절한 때가 오면 심히 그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잠에서 깨어날 때마다 정면 대결 목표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면 대결? 한 번도 못 봤는데? 정면 대결 목표를 완료하도록 도와주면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그래? 두려움을 극복하면 자신이 한 일에 자부심을 생기고 두려움은 심의 특성에서 사라집니다. 두려움은 안녕 물약을 구입하여 심이 가진 두려움을 신속하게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오, 그래? 두려움, 뭐, 이 어기에 생긴다는 얘기인가 보네. 하고 싶은 거. 내가 이런 걸 해주진 않았지. 이런 걸 해주진 않았어. 손재주 기술 레벨을 올리고 싶어 하네? 혜인이가? 진짜? 재밌어. 다행인데?
Gamisha.
오, 수업 넘어왔다!
This is Whenever you put up the Motu, Narfly Fwiss, Bashina, Yadafo Wumpo, Winchi Misa Dorfa.
야야야, 빨리 일로 와봐. 지금, 지금 수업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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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았어. 정비 수업으로 다시 바뀌었어. 아이고, 이씨, 뭐야. 아니, 아니야, 잘못 눌렀어. 아, 잘못 눌렀는데.
Arble? Narshaya?
어떡해. 아이고, 다음 걸로 넘어갔다. 내가 멘토링으로 잘못 눌렀어. 아, 멘토링 요청할 수 있구나.
Saponario. Camus. Luck. Simbozi.
야, 그러면은 멘토링 해주실 스승 개인 과외를, 개인 과외 받을 수 있는 직원이 있다면, 아, 어디야?
Shanice Snozagarzo.
한번 뽑아보는 것도 개인 과외 해주실 분 어디 안 계신가요? 없네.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어떻게 한 명이 없냐? 없어.
Nano ya Orphicane Lemana Axin Rubara Buldawi Depita Raku Yiftame Dolphus Rabuda One Sekaluwanafesh Dimple Ah eh Gamisha Bunny Binkopa Horse Spopine Nipnakuzi Dolphus Rabuda Meshka Finesh Piram Binka
없어, 없어. 여기 이분들은 이거 배워가지고 좀 하시면 좋을 텐데. 이, 인사를 좀 해볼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걸로.
Shamani Tariq Shamani Duwa Oberoi Duwa Wadisa Banana
손재주 기술 많이 배우셔가지고
Wagaboy.
우리 직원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텐데.
Gamisha Frobo. Hayfin Bors. Yao Mish Pepsa.
인사를 할 때
Sapanawa Bar. Nipnakuzi. Zobe Binkopa.
고용하기가 있긴 하네.
Yao Mish Pepsa.
한번 해볼까? 아니 수업을 들었으면 혹시 알아? 어? 뭐야, 갔어? 갔나 본데?
Zobe
여기다 한번 또 물어보자.
Gamisha Frobo. Hayfin Bors.
환영합니다를 하고 나서, 아, 청소년이 안 돼, 안 돼, 안 돼.
Kappa Volabas.
청소년 안 돼.
Zobe Banuzi Pudak. Zobe Watuni. Boshno Shai Shamani Tariq Shamani Buldawi.
이분한테 물어볼까?
Defeat Yao Mish Pepsa. Yibs Binkopa. Horse Spobai. Wis Machina Dornfa. Flindop Zamoy. Shamani. Flindop Zamoy. Oberoi Duwa.
손재주 얘기를 물어보고 싶은데 안 나오네.
Kappa Volabas. Redafa.
취미,
Bing Kappa. Bing Kopa. Horse Spobai.
수리에 대한 이야기. 어, 야, 정비, 정비로 바뀌었다.
Raku Yiftame. Nipnakuzi.
지금 들어야 돼. 지금이야.
Duwayo. Drip. Flindop Zamoy. Shamani.
혜인, 너 잘 때가 아니다.
Zobe Watuni.
어서 이리 오렴.
Bing Kopa.
강의 들어야 된다.
Yibsy. Ah. Eh. Skiba Tiflush. Redafa. Boshno Shaibo. Boshno Shai Flindop Zamoy.
여기 프라이팬 걸려있는데.
Shamani Tariq. Shamani Duwa.
우리 반찬 가게 할 때 있던 거 프라이팬 아직도 있어.
Raku Yiftame. Flindop Zamoy. Flindop
여기가 주방이었어가지고.
Buldawi. Skiba Tiflush. Redafa. Fazu. Fazu Shabini. Boshno Shaibo.
혜인이가 재밌나봐. 집중을 잘하더라고.
Boshno Shamani Bing Kopa. Horse Gamisha.
은희는 그냥 그런가 봐.
Shamani Tariq. Shamani Duwa.
그래도 안 듣는다 소리 안 해. 다행이다.
Sapanawa Bar.
싫어, 듣기 싫어 막 화내고 막 이러면은 어머, 손재주 좋대. 어쩐지 느낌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니. 좋대 좋대.
에이, 둘 다 이제 그만 자야겠다. 문 닫고. 우와, 구천 원 벌었네? 만 오천 원이야, 전재산.
Wanush.
십오만 원 모으기가 쉽지가 않아. 우리 예호가,
Yikla. Ulak.
예호 가족들 분가시키다 보니까 돈을 다 썼어. 조금 모일라 하면은 다 쓰고, 또 조금 모일라 하면은 또 써버리고. 그래갖고 십오만 원 모으기가 잘 안 되네.
Oh.
십오만 원 모으면은 요 앞에 땅 사가지고 거기다가 식당 차릴라 그랬는데 돈이 안 생겨. 쬐끄만 땅이 있는데 앞에.
Oh.
컨디션 보자. 예호는 그냥 일어나야겠다. 샤워를 하고
Oh.
얘네들은 그래 자라. 또 비오네, 또 비와. 봄은 봄비오, 봄이라 봄오. 여름엔 또 여름이니까 그렇게 비가 많이 오고, 가을엔 또 가을이라고 또 또 비 오고. 비가 너무 많이 와. 우리 동네 진짜 이사 가고 싶다.
Ooh, M Cliff.
근데 이사를 영업을 하면서부터 쉽게 못 가. 딴 때는 쉽게 이사 갔는데 다른 동네 가고 싶으면 그냥 막 바로 그냥 가버리고 그랬는데 이제 안 돼. 영업 처음부터 할 거 생각해봐.
Oh.
손님이 오겠냐고. 안 오지, 안 오지. 예호가 그러면은 대신 갔다 올까? 지금 우리 오아시스 탐방 하던 중이었는데 예호도 우리 가족이 됐으니까 같이 탐방을 같이 하자고. 이 집을 갔다 왔거든? 그러면 여긴 다 간 건데? 갔다 왔었어, 분명히. 그 책도 드렸어. 정비책.
그러면 여기 가자. 대여, 교과서 대여방 가자. 또 부실한 게 있는지 잘 봐야 돼. 으, 준사이다. <laughs> 뒷모습만 봐도 알지. 여기 왔으니까 책을 좀 볼까? 내 책 보자. 내 책. 봐봐. 어디 갔어? 거기 있어? 책 좀 봐봐. 그래, 일 권부터. 우리 정비책을 일 권 정도는 우리도 읽어볼 필요가 있어. 은희도 컨디션 괜찮네. 은희도 이리 와. 그래. 옆에 붙어 있으면 말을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 앉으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가방에 다들 책 한 권씩 다 있단 말이야. 정비책. 그거를 봐. 어디 가니 또.
Mm-hmm. Mm-hmm.
아, 예호구나.
Huh?
가만히 있지를 못하네. 심들은 가만히 앉아서 책을 못 봐.
Mm-hmm.
앉아서 보다가 일어났다가 다시 저렇게 또 앉았다가 인사했다가 생각했다가 혼잣말 하다가 책을 다시 보, 다 봤나? 다 봤어?
Lamima Lovoken.
확인한다 너.
Sona. Bona could be.
안 올라가네?
Uh-huh.
너 이 권 봐야 되는구나. 수준이 안 맞구나. 너 그거 일 권. 한번 다시 봐봐. 예호는 일 권이 이게 숙련이 올라가던데? 저봐, 얘는 올라가잖아. 그럼 얘는 이 권. 다 해봐, 이 권. 된다.
Ooh.
<laughs> 혜인이도 한번 보자. 컨디션 좋아. 그러면은 이리 와. 그런 다음에 왔어? 여기 앉아. 거기 앉아서 너도 한번 일 권 읽어봐봐. 얘는 일 권 올라가네.
Uh, Fernaki Leffy Minzo?
Ah.
Sirkawa.
Rochi. Mascara. Lunkas Yemi.
은이 뻘겋게 익은 얼굴을 가라앉았다.
Abusa.
Give it Flush.
오! 오렙이다!
Hmm. Fine.
갑자기 키스?
Zimoya.
갑자기 키스하기 있어?
Sibibwa Inao.
Monacero? Goyim. Arogaba.
오, 되게 열심히 보는데? 와, 혜인이는 보는 자세가 달라. 재밌다는 거야, 저게. 오, 얼마나 재밌으면.
Bilgasor.
한 번 더 볼까? 이 권.
Ruthe.
해봐, 이 권. 얘도 이렇게 올라가긴 하네. 얘만 그런 게 아니네.
Laguna Kirabs.
너 책 어디다 뒀냐?
Timpish.
Mm-hmm.
야, 너 네 책을 갖다가 대화방에 갖다 넣어놓으면 어떡해.
Yanu
Unkim Lamina. Ah.
<laughs> 어디 넣어놨는데. 어디 갔는데, 책.
Ah.
아유, 정말.
Ah.
Oh.
Warabini. Unkim Lamina.
Uh-huh. Quimba so.
Watanabe Stupsa.
Huh. Huh.
그만 볼 거야. 그만 볼까?
Ah. Blur.
언니랑 그럼 얘기해. 이 언니. 사촌 언니. 재아 언니라고 해, 재아 언니.
Yaboba. Fabashius me. Regal. No dear.
<laughs> 재아 언니.
Uh, Yara. Reniquasor. Fame, Muchi.
밖에 좀 볼까? 저쪽은 못 가는 거지? 그러면 여기 옆집으로 주택 방문하기. 책자 드리고 와야겠다. 누가 사시는 것 같은데.
But no bay.
노크를 꼭
Womposi. Benorbola.
정문에 대고 하지 않아도 되나 보다. 여긴가? 똑똑! 유령이야. 유령, 유령. 여, 유령밖에 없나요? 아무도 안 계신가요? 없네. 위층 한번 보자. 위층도 없는데?
Saponario. Louise.
유령분한테는 안 줄래.
For loose. Crimdog Doomba. Soybrift.
여기서 밥 먹자.
Ooh. Bre. Swabago. Yabas. Brinka Kimbao. Ugla.
노점상 식사.
Oh, Shinin.
Vadi. Yep. Seven A B Bose. Had a short.
Yes.
Gainsy Benorb.
Uh, Nico. He down.
Wesha. Huh.
카메라 안 갖고 왔지?
Ah.
집에 있지?
<laughs> Viva Desa.
으이그.
Ubre. Gamula Bispa. Pilo. Hopefully Nardu. Uh, hap.
Mm-hmm.
Benisi. Maxu. Brinka Kimbao.
유령분 혼자 사시는 건가?
Ugla.
Kagabu. Ah.
Huh?
Oh.
나가서 봐야지 안 되겠다. 어? 뭐야? 여기는 아닌데? 오아시스였는데? 내가 여기 대여방에 있었거든? 그 옆집이니까 여기거든? 아, 진짜 혼자 사시네, 유령. 파치드 프로스펙스. 아득히 먼 곳까지 회전초와 선인장이 펼쳐진 사막 생활의 정수를 맛보고 싶다면 이 동네로 오세요. 여기 사면이네 집이다. 휴가용 임대. 아, 여긴 아무도 안 살고? 빈집이니까 여긴 소용없고 여기는 휴가 가면 되겠네. 우리가 그러면 휴가를 잠깐 집으로 가서.